카니파는 화창한 아침에 일어나 마을에 나갈 준비를 했습니다. 카니파가 마을시장으로 가는 중에는 새들도 보고 꽃도 보고 하늘도 보면서 상쾌한 아침 공기를 마시며 기분 좋게 마을시장으로 향했습니다. 카니파가 마을시장에 도착했을 때 사람들이 이상한 표정으로 카니파를 보고 있었습니다. 카니파는 어리둥절거리며 왜 그러지? 무슨 일 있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마침 시장에서 만나기로 한 책토를 만나서 책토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책토, 모두 날 피하는데 무슨 일 있는 거야? 카니파, 우리 조용한 곳에서 이야기할까? 응, 알겠어. 카니파가 책토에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카니파와 책토는 조용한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카니파가 말했습니다. 책토, 이제 말해봐. 어떤 일인지 말해줘. 책토가 말했습니다. 카니파, 내가 마을 사람들한테 들었는데 촌니가 너랑 마녀랑 사귄다고 했대. 카니파, 그런데 그게 정말이니? 책토가 카니파에게 물었습니다. 헐, 그게 정말이야? 촌니가 그랬어? 카니파는 놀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아무래도 촌니한테 직접 물어보는 게 좋겠어. 그래, 좋은 생각이야. 카니파가 말했습니다. 카니파는 촌니가 그랬다는 것을 듣고 책토와 함께 촌니의 집으로 걸어갔습니다. 카니파와 책토는 촌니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카니파는 촌니의 집 문을 두드려서 촌니를 불렀습니다. 먼저 촌니가 말했습니다. 카니파, 여기 무슨 일이야? 카니파도 말했습니다. 촌니, 너가 나랑 마녀랑 사귄다고 했다며? 촌니는 또 거짓말을 했습니다. 뭐, 내가 언제? 촌니는 기분 나쁘다는 표정으로 집에 들어가 버렸습니다. 카니파는 촌니에게 더 물어보고 싶었지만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카니파는 고민이 가득한 얼굴로 집에 돌아왔습니다. 집에 도착한 카니파는 먹을 수도 잘 수도 없을 만큼 고민을 밤새도록 했습니다. 카니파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떡하지? 이러면 내가 나쁜 카니파가 되는데. 에휴, 고민이 많으니 졸려도 잠을 못 자겠다. 카니파는 졸았다 깨고 졸았다 깨고를 반복했습니다.
이튿날 아침 밖이 소란스러워서 카니파가 깨어났습니다. 밖을 내다보니 마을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카니파는 무슨 일인지 궁금해서 밖에 나가보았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마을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카니파 앞에 서서 말을 하였습니다. 카니파 있잖아. 어제 우리가 오해를 했어. 그래서 사과하려고 모였단다. 마을 사람들이 카니파에게 사과를 했습니다. 카니파는 마을 사람들의 사과를 받아들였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카니파가 마을 사람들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마을 사람들 뒤에 있던 책토가 말했습니다. 그건 내가 알려줄게. 책토는 카니파에게 그 일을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알고 보니 어젯밤에 카니파가 고민하고 있는 동안 책토가 마을 사람들에게 무슨 일인지를 물어보았습니다. 책토는 마을 사람들의 말을 듣고 오해가 있다며 카니파에게 있었던 일을 모두에게 잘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책토의 말 덕분에 마을 사람들이 카니파에게 사과를 하러 온 거예요. 사실은 말이야. 너가 나를 구하기 위해서 꽃잎을 날렸을 때 초니가 그걸 멀리서 보고 너랑 마녀랑 사귄다고 생각한 거지. 카니파가 말했습니다. 아, 그렇게 된 거였구나. 카니파는 책토의 말을 이해했습니다. 마침 마을 사람들 뒤에 숨어있던 초니가 미안한 표정으로 나와서 카니파에게 사과를 했습니다. 카니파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아니야, 나는 괜찮아. 하지만 이제부터는 자세히 알고 말해줘. 알겠지? 약속. 응. 카니파와 초니는 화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을에도 즐거운 평화가 다시 찾아왔습니다.